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아, 여기 있는 아이들을 보여드리고 가려고 합니다. 어, 요거는 파랑색 금이고요. 어, 화분이 이거는 맥반석 화분이기 때문에 어, 물마름이 굉장히 좋아요. 그래서 아이들이 어, 등, 덩치를 키우는 게 아니라 어, 굉장히 달궈지고 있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그 지금 따글따글하니 어, 어린 아이인데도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. 어, 그 이 맥반석 화분이 행복한 꽃그릇에서 구매한 화분인데 어, 이렇게 아이들이 달궈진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요. 어, 이렇게 해서 요 레드벨벳 같은 경우도 어, 요거는 이제 잎장이 변이가 있는 아이를 제가 데려왔는데 여기 보이시죠? 하트 가재발 이런 아이. 어, 그래가지고 데려왔는데 이 아이도 지금 현재 달궈지고 있습니다. 잎장 변이가 이제 몇 군데 있는데 어, 그래서 이제 데려온 아이고요. 어, 요거는 핑크 마디바라는 아이인데 마디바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고요. 어, 무슨 창 종류인 것 같아요. 이름은 핑크 마디바고 역시 맥반석 화분에 어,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, 물론 행복한 꽃그릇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화분이에요. 어, 가격도 저렴하면서 어, 또 이제 다른 중국 화분과는 달라서 어, 여러모로 이렇게 쓸모가 있는 화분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주로 이렇게 맥반석 화분 제가 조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어, 오늘은 이렇게 맥반석 화분을 보여드리는 걸로 어, 영상을 또 대신하고 있답니다. 어, 예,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어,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